강은 예로부터 사람을 모이게 했습니다. 익산에는 금강이 있습니다. 금강을 따라 형성된 익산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익산시 성당면에 위치한 성당포구마을. 과거부터 금강을 통해 사람들이 이곳으로 모였다고 합니다. 과거와 달리 현재는 거주하는 사람들보다 관광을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졌는데요. 특히 성당포구 금강체험관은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전통악기로 흥겨운 가락을 연주하는 남사당패로, 하늘을 가르며 과녁을 백발백중 맞추는 선비로, 다양한 체험이 가득한 곳 성당 포구마을. 금강 하구에 있는 산북천을 따라 이어진 바람개비 길은 자전거의 페달만큼 힘차게 돌아가는 바람개비로 가득합니다. 사진 찍기 좋은 hot place로 손꼽히는 성당포구 바람개비 길. 형형색색 빛깔 따라 아이들의 미소가 번지고 추억에 잠기는 어른들의 모습에 지나간 바람도 뒤돌아보게 됩니다. 볼을 스치는 강바람과 들꽃과 어우러진 길을 따라 찬찬히 걷다 보면 어느새 다다른 용안 생태 습지공원. 이십만 평 규모로 조성되어 여름에는 만개한 수련, 가을에는 코스모스와 억새, 겨울에는 철새의 쉼터로 쉴 틈 없이 금강의 사계절을 품고 있습니다. 금강을 따라 하류로 걷다 만날 수 있는 웅포 곰개나루. 포구의 지형이 곰이 금강의 물을 마시고 있는 형상이라는 데서 유래하였는데요. 과거 신성리와 곰개를 잇는 나룻배가 다니던 이곳은 지금은 나룻배 대신 황포 돛배를 운행하고 있어 백제의 정취를 몸소 느낄 수 있습니다. 갈대밭 너머 금강이 호수처럼 잠잠해질 무렵 일렁이는 수면으로 차츰 얼굴을 담그는 해의 모습은 서해 낙조 오선 중 하나인데요. 그 광경의 아름다움은 그 어느 절경과 비교하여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낙조를 즐길 수 있는 웅포 캠핑장은 웅포 곰개나루의 또 다른 자랑거리입니다. 금강 주변에 이어진 캠핑장은 일상생활에 지친 사람들을 자연으로 품고 있습니다. 웅포 곰개나루를 품은 금강. 눈으로 보이는 것을 넘어 장엄한 금강의 운치에 마음속은 감동으로 녹아듭니다. 금강에서 익산의 중심지로 걸어가 봅니다. 성당면에 위치한 국내 제일 호 익산교도소 세트장은 이천오 년 폐교가 된 성당초등학교 남성 분교터에 세워졌습니다. 영화 홀리데이를 시작으로 타짜, 칠 번 방의 선물, 신과 함께 등 수백 편의 영화와 드라마가 촬영된 곳인데요. 높은 담장과 딱딱한 철창, 차가운 시멘트, 절로 느껴지는 위압감에 나도 모르게 움츠러드는 공간이지만 평범한 사람들이 쉽게 경험할 수 없기에 더 매력적입니다. 죄수복 체험 및 인생샷 찍기, 독방, 취조실, 면회실, 소법정 세트장, 호송버스 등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공간에 매료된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교도소 세트장 구석구석을 걷다 볼 수 있는 교화문구. 교화문구를 본 죄수들은 반성하는 중일까요? 탈옥을 꿈꾸는 중일까요? 대한민국 제일 호 익산 교도소 세트장. 평범하지 않아 특별하고 현실적이기에 더 기억에 오래 남을 이곳. 영화와 드라마에서 보던 장면이 눈앞에 지금 펼쳐집니다. 느린 걸음일수록 더 많은 것을 눈과 마음에 담을 수 있기에 금강과 함께 걷는 이 길에는 오늘도 여유가 담겨 있습니다.